배우 이민정이 우아한 자태를 뽐냈다. 19일 이민정은 인스타그램에 근황을 공개했다. 사진 속 이민정은 MBC 새 드라마 그래, 이혼하자 촬영에 한창이다. 이민정은 강렬한 호피 무늬 코트에 블랙 터틀넥과 골드 포인트의 체인백을 매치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다. 특히 이민정 뒤로 손으로 V자를 그리는 배우 이현진의 모습이 눈에 띈다. 두 사람의 친근한 모습이 훈훈함을 자아냈다. 팬들은 항상 아름답다. 너무 예뻐서 말이 안 나온다. 어딜 봐서 애둘맘. 실물 궁금하다. 예뻐서 부럽다. 꽃 사진만 올라와 있네 등의 댓글을 달았다. 한편 이민정은 1998년 그룹 플레이어 뮤직비디오 널 지켜줄게로 데뷔했다. 2009년 KBS ETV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주인공 구준표, 이민호, 의 약혼녀 하재경으로 출연하면서 주목받았다. 드라마 그대 웃어요, 2009에서 2010, 마이더스, 2011, 빅, 2012, 내 연애의 모든 것, 2013, 한번 다녀왔습니다, 2020, 영화 시라노, 연애조작단, 2010, 원더풀 라디오, 2012, 스위치, 2023 등에 출연했다. 이민정은 배우 이병헌과 2013년 결혼해 2015년 아들을 낳았다. 재작년 12월 딸까지 얻으며 두 아이의 부모가 됐다. 이민정의 차기작은 MBC TV 드라마 그래, 이혼하자다. 그래, 이혼하자는 지칠 대로 지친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기 위한 웨딩 드레스숍 대표 부부 100명, 이민정, 지원호, 김지석의 이혼 체험기다. 이민정은 배우 김지석과 앙숙 부부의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